네, 안녕하십니까. 10월 9일 이삭이나 줄까 해서 이렇게 왔더니만 이삭보다도 또 줄눈이가 이렇게 기다리고 있습니다. 아따 참, 이거를 여기도 있고 이렇게 여기도 있고, 이건 좀 시간이 오래됐네요. 이거 좀 아깝고요. 또 가는 곳마다 이렇게 그냥 막 줄눈이에 막, 야, 진짜 올해는 능이가 많이 나오는 것도 아니고 적게 나오는 것도 아니고 예년과 거의 비슷한 것 같은데도 아주 가는 곳마다 이렇게 줄눈이가 있습니다. 사이즈가 좀 커서 오늘도 가방에 좀 반은 차겠습니다. 좀 여기를 좀 근처를 한 번 더 둘러봐야 되겠네요. 오늘도 또 대박이 났습니다. 아니, 주변을 둘러보니까 썩은 게 꽤 많아요. 좀 늦은 감이 있죠. 빨리 왔어야 되는데. 참. 오늘도 또 한 번 했습니다. 한 건 했어요. 아, 고맙습니다.